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쏠킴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 사전예약을 시작하는 서브컬처 수집형 알피지 라그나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미 서브컬처의 본고장인 일본에서 수려한 그래픽과 애니메이션 연출로 큰 호응을 얻은 수집형 알피지로 잘 알려진 게임이기 때문에 저도 일본판 버전을 먼저 즐겨보게 되었는데요. 오랜 시간에 걸쳐 여덟 개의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모습을 갖추게 된 요괴들이 나쁜 인간 음양사로 인해서 평화가 깨어지게 되고 플레이어들은 요괴의 편에 서서 이들을 상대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못 보던 새로운 재미를 느껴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라그나돌의 경우 스파인 기술을 활용한 독특한 일러스트와 높은 캐릭터성을 기반으로 플레이어들의 수집욕을 자극시키고 스피드 체인 시스템을 통해 독특한 방식의 전투를 도입해 숫자가 새겨진 공격 카드의 배열과 합성 결과에 따라 공격 횟수가 늘어나 빠르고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그럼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서 어떤 콘텐츠들이 있는지를 출시 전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콘텐츠를 오픈하기 위해서는 챕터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챕터의 경우 여러 개의 스테이지가 있으며 전투를 하는 스테이지, 스토리를 보고 넘어가는 스테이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씩 클리어 해주시면서 조금씩 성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테이지의 경우 클리어하게 되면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한번 클리어한 스테이지는 빠르게 스킵을 통해서 보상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스테이지 플레이는 수동, 자동 선택이 가능하며 스테이지 진입 후 퀘스트에 맞춰서 적을 처치하거나 보스로 이동해서 전투를 펼쳐줄 수 있습니다. 중간에 모든 적을 전부 잡을 필요는 없고 퀘스트 조건에 맞는 몬스터만 처치한 뒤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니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보스의 경우는 일반 몬스터들과 다르게 강력하고 속성이 다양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속성을 하나씩 부수기 위해서 무기를 잘 조합해 공격해주는 게 좋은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순서대로 누르게 되면 풀 체인이 가능한 오 번의 특수 공격이 생기게 되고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전부 발동하게 되면 적에게 좀 더 큰 피해를 입힐 수가 있으니 되도록 순서를 맞춰서 공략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스테이지 클리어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는 높은 등급의 영웅들을 수집해줘야 하는 게 유리합니다. 영웅들은 스테이지 클리어와 여러가지 보상을 통해 받을 수 있는 뽑기 티켓과 재화를 통해서 획득이 가능한데요. 영웅은 물론 무기와 장착 가능한 카드도 여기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운이 좋다면 에스에스알 등급이나 유알 등급까지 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획득한 영웅들은 레벨업 시켜줄 수 있으며 장비와 카드 착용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레벨업은 영웅뿐 아니라 장비도 레벨업이 가능하고 장비는 숫자와 각 속성에 따라서 등급이 다른 아이템이 전부 나눠지기 때문에 각 부위별로 유알 등급을 수집해주시는 게 좋으니 꾸준히 뽑기를 통해 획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캐릭터마다 코스튬이 별도로 존재하는데 각 코스튬은 획득하는 조건이 등급별로 전부 다르기 때문에 일정 조건을 달성하고 난 후 코스튬을 착용해서 조금씩 더 강력한 영웅을 만들어 줄 수 있고 코스튬이 변경되면 전투에서 볼 수 있는 영웅의 겉모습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 코스튬을 바꿀수록 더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외 전투를 하기 위해서 참여 가능한 콘텐츠 역시 굉장히 다양합니다. 우선 영웅 강화를 위한 조각을 얻기 위해서 참여 가능한 던전이 있는데 여기서 클리어를 하게 되면 특정 영웅의 조각을 획득할 수 있으며 강화를 통해 좀 더 강력한 영웅을 만들 수가 있으니 필요한 영웅의 조각은 여기서 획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재화 획득이 가능한 던전인데요. 여기서는 거대 보스가 등장하게 되고 클리어할수록 더 어려운 난이도의 보스를 만날 수가 있지만 보상이 점점 더 좋아지기 때문에 나의 전투력이 가능한 단계까지 클리어해주시면 많은 재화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한의 탑과 비슷한 콘텐츠도 있었는데요. 전투력의 한계까지 클리어할 수 있으며 자동으로 전투를 펼칠 수가 있어서 편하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일정 단계의 층은 바로 스킵을 통해 다음 도전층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를 활용해서 클리어해 주시면 됩니다. 보상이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본인의 전투력 한계층까지 도전을 해 많은 보상 획득을 해보시면 빠른 성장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웅 경험치를 올리기 위해서는 경험치 던전을 참여해서 보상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단계별로 필요 전투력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전투력보다 낮은 던전을 참여해서 빠르게 클리어 후 보상을 받아주시면 되고 받은 경험치 아이템으로 영웅을 성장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재화 던전도 별도로 존재하는 듯 해보였는데요. 플레이에 필요한 금화의 경우도 던전을 통해서 대량으로 획득을 할 수 있으니 전투를 하다가 재화가 부족한 경우라면 빠르게 참여하셔서 획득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특성을 올릴 때 필요한 재료를 획득하는 던전도 있습니다. 특성을 올리게 되면 좀 더 영웅을 강력하게 만들어 줄 수 있고 코스튬을 획득하기 위해서도 특성은 올려야 하기 때문에 던전을 활용해서 재료를 획득하신다면 좀 더 손쉽게 특성을 오픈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참여 가능한 여러가지 콘텐츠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시면서 하나씩 참여해보신다면 라그나돌을 플레이하는 재미가 쏠쏠할 듯하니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서브컬처 수집형 알피지 라그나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서 스테이지를 포함해 전체적으로 어떤 게임인지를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칠월 십이일 오늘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곧 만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위에서 본 다양한 콘텐츠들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미리 사전 예약을 해두시면 되고 사전 예약 후 다양한 보상을 받고 시작할 수 있으니 사전 예약은 필수로 해두시길 바라며 출시 후 재미있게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